먼저 과거 2년의 데이터를 비교해 봅시다. 2024학년도 일반 전형 최종 등록자 70% 컷 백분위는 95.05였고, 2025학년도에는 94.87로 아주 미세하게 하락했습니다. 환산점수 대학별 환산점는 2024학년도 677.74점에서 2025학년도 664.29점으로 꽤 떨어졌습니다. 모집 인원은 2024학년도 최종 9명, 2025학년도 최종 8명으로 1명 줄었습니다. 경쟁률은 2024학년도 3.44대 1에서 2025학년도 6.75대 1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인원이 줄어든 것보다 지원자가 훨씬 더 많이 몰렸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충원 인원을 보세요. 2024학년도에는 2명, 2025학년도에도 2명이 추가 합격했습니다. 경쟁률이 2배 가까이 폭등했음에도 불구하고 충원 인원은 변함이 없었다는 점은 합격선이 극도로 치열하게 유지되었거나 이 학과를 붙고도 다른 상위 학과로 빠져나가는 인원은 여전히 소수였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2026학년도 지원 전략의 핵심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과학탐구 지정 영역 폐지입니다. 이론상 문과 학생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고려대 자연계열 지원자에게는 과학탐구 과목을 선택할 경우 해당 과목 변환 점수에 3%의 가산점이 붙습니다. 이 3% 가산점은 합격을 좌우하는 핵폭탄과 같습니다. 따라서 2026학년도 지원자는 첫째, 94점대 후반의 백분위를 기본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3% 가산점을 위해 반드시 과학탐구를 선택해야 하며, 셋째, 한국사 영역은 이제 등급별 감점으로 반영되니 5등급부터 감점 시작, 작은 점수라도 잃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경쟁률이 높더라도 충원 인원 2명을 염두에 두고 최종까지 경쟁률을 살피며 소신껏 지원하십시오.